야, 고석정인데 고석정 어디로 가는 데냐? 정보센터 이런 데 안 가나? 난 고석정 보러 왔어. 고석정 어디야? 씨, 입구. 어우, 추워, 씨. 추워 죽겠다, 씨. 고석정을 가야지. 고석정 갔다가 집에, 아이씨, 철원정보센터 저거 필요 없어. 난 고석정 갈 거야, 지금. 봅시다. 한 단간 지진 고석바위. 아, 200m 가면 되네. 아. 그래요, 그래요. 여긴 가야지, 고석정은. 고석정은 가야 돼요. 응? 아줌마 가방 좀 치워주지. 그렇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친놈 같지만 어쩌겠어. 아이씨, 여기서는 헤매 번쩍 아니야. 가서 그냥 어떤 데인지 찍어 나오고 기만 할게요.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좀 그래. 사람 많을 때는 이게 좀 그래요. 카메라 찍고 있는 거 알면 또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끄겠습니다. 여기는 철원 고석정. 너무 예쁘네.
여기 와서 해, 여기 와서.
아, 쉽다. 또 저기.
어휴. 진짜 멋지다. 둘레길을 걸어보겠습니다. 나무 위에도 멋있고. 빨리 가야 돼. 자동화를 또 빨리 가야 돼. 아이고.
다 했다, 다 치울 거지 뭐. 여름엔 다 치울 거야.
저는 여름에 안 키우시고 뭐 공기로 뜨는 데인데. 야, 멋있다. 여기가 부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트레킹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 한번 걸어보세요. 여기는 꼭 걷고 싶었는데 걸을만 하네요. 진짜 멋있다. 저기가 고석정 바위입니다. 아, 트레킹. 아, 뭐 크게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저기까지만 갔다 봅시다. 여기 진짜 멋지고, 아, 진짜 작품이다. 작품이네요, 작품. 와. 저기까지 갔다가 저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바꿔서. 예, 위에 서 있고 저렇게. 정말 멋지네. 예쁘네. 사람들 지나가고 사진 좀 찍고 저기 돌아서까지만 가볼게요. 따라가야겠어. 아, 멋지다. 일단 끊고 갈게요.
아, 좋다. 아, 새들도 날고 저기 너무 멋지다, 진짜. 멋지다. 멋지다.
고기 잡으러 붕어 쌈을 탔어요?
아, 여기는 물이 흐르네요. 보니까 물소리가 난다. 아, 물이 여기는 흐르네. 물살이 빠르다 보니 안 흐르네요, 지금. 그래서 출렁출렁합니다. 고정이 안 돼 있다 보니 여기 걸을 때는 출렁출렁하네요. 수심이 꽤 깊다. 좀 한 1m는 되네. 생각보다는 깊네. 저쪽으로 가면 엄청 깊어지네요. 야, 좋네. 좋아. 이렇게 강이 합쳐지는 곳입니다, 여기가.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저쪽으로 좀 허가니 저기까지만 갔다가 영상을 어차피 다 찍은 거니까 사진 찍으면서 돌아갈게요. 그냥 어우, 너무 집중했다. 부츠가 이거 또 오토바이 부츠 넘어져 잘못하다. 사람들 많네 저기. 밥 먹고 올걸. 밥 먹고 이렇게 걸었으면 되는데. 아, 배고프다. I'm hungry. 아, 멋지네 진짜. 많은 사람들이 와있고 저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냄새 잘 나요. 아, 여름 아니었으면 날파리만 붙었네. 다리를 건너고 가족 나들이 많이 오셨네요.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아, 쇠나라 안 소리가 소리야. 아, 멋있다. 아, 멋지네요. 진짜. 여기 이상은 이제 안 갈게요. 저기서부터는 좀 비슷한 것 같으니까 천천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예쁘다. 진짜. 사람들이 지나가서 다리를 건너고. 근데 아, 물살 너무 세다, 이게.
야, 저 오래된 저런 고전적인 맛. 자, 여기서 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옥입니다. 이제 출발합시다. 삼부연 폭포로 갑니다. 아, 좋아. 아, 공기가 아직도 차다. 해가 떴는데도. 아, 눈이 따가워서 안 되겠어. 와하, 여기 또 있네, 길이. 이건 뭐야, 이거. 가봅시다. 속도 줄이고 들어가야겠죠, 당연히. 뭔가 봐야 하니까. 아, 여기 다리 거기구나. 아, 옆에 다리 저게 오래된 다리인데 저기 들렸다 가야 하나? 사진 찍어야 할 것 같은데? 저 굉장히 멋있죠, 저게. 갑시다. 서서 달려봅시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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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너무 좋다. 아, 졸려가지고 지금 시드를 열어놨어요. 진짜 졸려. 아, 너무 졸려. 아, 잠을 못 자가지고.
로타리에서 1시 방향. 예, 학교 아늑하게 좋네요. 요즘에 학교가 많이 없어진다고 하죠. 반수도 많이 주고 인구가 줄어서 그런 거고요. 그게. 누나가 초등학교 교사인데 그러더라고요. 많이 준다고. 그리고 또 경기도 쪽은 근데 많대요 또. 어이씨, 오토바이 수리점이 있네. 아, 옛날 노래들이 좋아 역시. 야, 그림이다. 나름 여기가 시내겠죠. 앞에 차 너무 아까 천천히 달리는 차량이라. 야, 이 젠장할. 여기서 기름 넣을걸, 씨. 엄청 싸네, 씨. 아, 1627원이구나. 비싸다. 아까 잘 넣었네. 할아버지한테 요금 비로 얻어먹었지만, 예. 야, 1627원이 최저가래요. 비싸다, 여기. 철원은 아까 그 넘어오는 쪽이 싸네요. 어제 1527원까지 봤으니까. 철원은 남부 쪽이 싸요. 남쪽이. 철원 남쪽이. 야, 여기서 이제 고속모드로 가겠습니다. <laughs> 80km 지역이다 보니까 차들이 전부 다 그거에 <laughs> 다 줄여. 아시겠지만 우리 차들은, 오토바이들은 상관이 없거든. 이게 비보네. 그렇죠. 따라갑시다. 길 너무 안 좋다. 와, 동원 태세.
와, 길 안 좋다. 길 안 좋아. 우후. 아, 너무 경치 좋다, 이게. 아, 여기 너무 좋다. 성님들. 와, 죽여줍니다, 여기. 이 도로가에 있어가지고 더 좋네요, 그리고. 아, 다 얼었어. 터널 있고. 조심해야겠네요, 여기 길 건널 때.
샥샥샥샥샥. 아, 멋있다. 진짜 멋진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얼음이 얼어가지고 여기 또 내려갈 수 있습니다. 와, 멋지죠? 야, 진짜 멋진 폭포입니다. 제가 본 폭포들 중에. 보기가 너무 좋네요, 여기는 일단.